팔십구 년도에 태어났으면 구십 년이라고 보고 어, 니체하고 조금 어느 정도 시기가 겹치고 있죠. 그런데 에, 니체가 죽은 다음에 칠십육 정도 돼 있죠. 근데 이 사이에 이 사이에 아주 중요한 인물들이 몇 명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사실은 하이데거에게 직접적인, 아주 직접적인 영향을 아, 끼친 분들입니다. 아주 정확하게 동시대인이라고 볼 수 있는 어, 비트겐슈타인. 비트겐슈타인은 루드비히 비트겐슈타인은 십일 년. 자, 좀 복잡한데 여러분 쓰시기 편하라고 이분을 좀 높이 올리다 보니까 이게 가운데 들어갔어요. 너무 낮추면 잘 안 보일까봐. 이게 뭐 아시아냐 흑인이냐. 그래서 제가 묻는 게 뭐죠? 어디 사람이냐는 뭐에 대한 질문이에요? 공간에 대한 질문이에요. 그리고 어느 시대 사람이냐는 뭐에 대한 질문이에요? 시간에 대한. 모든 인간의 사고 체계는 공간과 시간의 제약을 받고 있죠. 그러니까 그냥 통과하고, 굉장히 중요한 게 또 하나, 제가 뭘 묻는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시간과 공간. 그럼 공간을 얘기해야지, 이제 공간. 유럽 사람들이다. 아, 유러피안들이다. 이게 지금도 유러피안들 만나보세요. 미국 사람들 굉장히 무시합니다. 쟤들은 철학이 없는 애들. 쟤들이 학문이 어디 있어? 엄마가 너무 스트롱하거나 아니면 뭐 그럴 수도 있어요. 이 그런데 유럽 사람들은 거의 thinker들은 이분들이 아무리 겸손해도 전체주의적 사고를 한다는 겁니다. Structure를 늘 짜고 거기에 맞춰서 뭔가를 프레임을 만들려고 하는 사고를 해요. 또 그러기 때문에 큰 인물들이 나오기도 합니다. 후기 사람이죠. 그러니까 이 차 대전까지 겪은 거예요. 중요한 얘기죠. 그런데 하나만 참고로 미리 말씀드린다. 이게 원래 강의가 재밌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하이데거는 히틀러 시대에 나치 당원이었습니다.
굉장히 그걸 평생에 후회한 거는 어, 여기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기라성 같은 철학자들이 왜 일 차 대전도 못 막고 이 차 대전도 못 막고 거기에 대한 어, 어떠한 그 어, 양심의 소리를 못 낸 것 같아요. 그러면.
철학자들은 소리일 뿐이에요. 이렇게 확 밟으면 꽥 소리밖에 못 내는 거야. 그러니까 약자예요, 약자. 이, 이 힘을 가지고 있는 존재가 아니고. 그러니까 자칫하면 핍박당하거나 아니면 어용으로 동원되거나. 그런데 독일 사람이에요. 아.
어, 필연적으로 독일 사람인데 히틀러가 뭔가를 할 때 자기도 기대를 한 거야. 저 사람이 뭔가를 할 거라고. 이제 그게 철학과 만납니다. 근데 그게 정치인은 그거보다 더 뭐 복잡하거나 속셈이 있는 거고 철학자는 순수했던 거예요.
아,
그런데 히틀러가 거기까지 밀고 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 어떤 그 superior idea가 자기에게도 완전히 없다고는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동참했다고 봐야지, 그렇지 않고는 해석하기가 쉽지가 않은 부분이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완전히 innocent하게는 만들지 못하는 그런 요소를 하이데거도 가지고 있는 부분이 있다. 책이 나오자마자 바로 알려지는, 그때만 해도 매스컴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어, 충분히 발달할 때, 그래서 그 이전에는 어떤 철학자 한 사람이 알려지기는데 꽤 오래 걸렸는데 하이데거만 해도 뭐 나오자마자 바로 이 철학계의 거두가 되는. 그런데 이제 왜 이 사람이 어, 이 책을 가지고 어, 이렇게 알려지게 되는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모든 철학자들의 중에서 그때 당시입니다. 그때 당시에 original thinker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얘기를 자기가 어, 어, 해내고 있는 거죠. 아, 수단이다. 아, 수단. 그
표현을 위한.
표현을 위한
언어는 그 사람 자체다.
어, 자체다. 야, 뭐 진짜 여러분 막
운명이라 그랬죠 또.
문명이다?
네.
어.
아, 감당하기가 어렵네. 또
고로 언어는 생각을 제한한다.
생각을 제한한다. 생각의 제한.
아니, 생각을 제한한다.
또
언, 언어는 저 이성을 발전시킨다.
어, 이성을 발전시킨다. 아, 만약에 어떤 용어가 있어. 근데 여성들만이 그 용어를 사용해. 근데 그거를 남성이 사용했을 땐 안 된다는 거야.
이거를 갖고 있단 말이죠.
음,
근데 어떤 한 사람은 그것에 똑같은 정의를 그 어댑터처럼 이렇게 갖고 있다는 거죠.
음, 음,
두 사람이 만나면 이게 똑같은 정의가 되지만 한 사람은 이 정의를 이런 모양으로 갖고 있다는 거죠.
음, 음,
그러면 절대 이것은 통용될 수 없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사람이 이 사람의 이 말하는 것을 이해해서 자신의 생각을 바꿀 수밖에 없다는.
음. 어, 오케이.
네, 그냥 이렇게 어댑터의 개념으로.
잘했어요. 이 사람이 힘만 없어도 시간이 끌어지잖아. 근데 바꾸라고 하는 사람이 힘이 있을 때는 강제로 바꾸기 때문에 문제예요.
어, 이게 이제 언어가 가지고 있는, 그래서 언어부터 출발하는 부분들이 다 이런 부분이에요. 어, 그래서 이해는 가요. 충분히 아주 좋은 설명을 했는데, 그리고 우리 그 저기 지금 아마 그림을 그린 분은 가능하면 내가 바꿔주는 타입이에요? 아니면 바꾸라고 하는 타입이에요?
바꿔주는 타입.
이해를, 그러니까 내가 이만큼은 알고 있는데 저 사람이 저만큼은 알고 있는 걸 수도 있잖아요.
어. 어.
그러기 위해서는 그 사람 생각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먼저 이해를 해야 된다는 개념.
음. 이제 일단 이해를 하고, 어.
본인이 아답터야. 본인이 아답터야.
예, 제가 어댑터를 바꿔야지 그 사람을 알 수
본인이?
음.
있다.
어, 그러니까 본인이 좀 품는 타입이구나.
그런가요?
어.
<laughs> 모르겠네.
아니, 그런 사람하고는 괜찮아. 비트겐슈타인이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언어 철학에 관해서만큼은 비트겐슈타인이 에, 봉을 이뤘고, 하이데거는 존재의 문제에 대해서 거봉을 이루는 두 거두가 아, 이 이십 세기를 열었어요. 자, 오늘은 또 하이데거 좀 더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역사에 있어서는 아주 굉장히 유니크하고도 전형적인 천재이면서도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먼저 어, 왜 그러면은 이분이 에, 우리에게 그렇게, 제가 여러분에게 묻지는 않겠어요. 왜냐하면 하이데거나 니체는 물어볼 수 있어요. 그러나 비트겐슈타인은 대부분이 모르고 계세요. 그래서 뭐 그 사람이 뭘 했는지 에, 이렇게 아는 바가 별로 없는데, 혹시 여러분들 그 비-, 오늘 비트겐슈타인 하는 줄 알고 혹시 좀 공부해 오신 분 계세요? 이렇게 서치를 해본 분 계세요? 아무나?
예.
음. 그러면은 뭐를 알으셨어요?
뭐 이 사람은 지금 말씀대로 어, 뛰어난 천재, 유니크한 철학자였고 또 그 가족이 어, 재산을 다 가족들한테 줬고 그리고 뭐 못하는 게 없었어요.
음.
그 언어 분석 철학도 했고.
음.
아, 재미있기 때문에 먼저 그분의 생애에 대해서 어, 하겠는데, 이분이 천팔백팔십구 년에 예, 태어났습니다. 천팔백팔십구 년에 에, 태어났는데 에, 천구백오십일 년?
오십일 년.
오십일 년에 에, 돌아가셨죠.
예.
그런데 어, 육십이 세, 육십이 세에 이제 돌아가셨는데, 이분이 오스트리아 빈에서, 어, 오스트리아 빈에서 태어났고요. 그런데 이 사람이 Jewish descent라는
하면서도 친숙하게 다룹니다. 어, 어쨌든 이 사람이 Jewish descent라고 하는 건데, 또 하나가 뭐냐면 옛날에는요, 다 아시겠지만 어느 나라든 유럽에서는 Jew냐 그러면 모든 공직을 가질 수 없어요.
아시죠? 모든 공직을 가질 수 없어요. 모든 공직을 가질 수 없다는 것은 어, 모든 공무원이 될 수 없다는 것만 프로테스탄트로 어, 개종을 합니다. 그러면 할아버지가 프로테스탄트로 가져, 개종을 했으면 이 집안은 일단은 어, Jewish에서 프로테스탄트로 넘어온 겁니다. 이, 이 mentality를 복잡한 종교적인 요소가 내재되어 있다.
그런데
이거 플러스 엄청난 어, 이 사람이 만약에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고뇌도 있을 것이고 궁금증이 있을 겁니다. 도대체 첫째 보겠어요. 신이란 뭐냐? 신이란 뭐냐? 두 번째로 belief. belief. 신, 그러니까 이들이 믿고 있는 이 belief, 이 신념이, 신앙이 이게 뭐냐? 아, 그런데 이게 두세 번 왔다 갔다 한 사람들은 이제 그게 거기에 대해서 질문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제가 오늘 얘기하는 것은 어쨌든 그러한 면이 있는 사람이에요.
belief입니다. Belief.
굉장히 기도와 명, 마지막까지도 이 사람이 기도하던 사람이에요. 특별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비트겐슈타인을 함부로 평가하면 안 됩니다. 네, 그런 부분을 일단 지나가겠고요. 문제는 이 사람이 자랄 때 에, 그 형제들이 있는데 태어날 날짜가 아돌프 히틀러하고 가, 아니, 연도가 같습니다.
정확하게
그리고 열네 살 때 오스트리아에서 처음으로 공립학교를 갔을 때 아돌프 히틀러하고 같은 반에서 공부를 합니다. 예. 그래서 상당히 깊은 그때 당시에 어, 어떤 그 최고의 사람들이 어, 많이 모여있는 그런 데서, 아마 요즘으로 말하면 특권층들만 모일 수 있는 그런 데서 어떻게 천재들이라든지 탁월한 사람들, 그런 어, 문화적인 배경 속에서 이 사람이 어, 있었는데, 어, 이 사람이 이제 나중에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너무나 많은 재산을 받은 거예요. 돈을 받았던 많은 사람 중에 하나가 라, 아, 그 라이너 릴케라고 하는 시인도 어, 그 사람의 도움을 받고, 또 천재 시인 하나도 도움을 받는데 그 천재 시인이 에, 자기한테 메모를 하나 보내는데 메모를 받자마자 달려갔는데 이미 자살을 했어요.
이게 뭐
그래서 어, 어쨌든 뭐 논리학, 논리학 뭐 그런 계통인데 이 원고를 아, 자기 선생님들한테 보내요. 뭐 러셀이나 프라기한테 이렇게 보내는데, 어, 참 재미있는 것은 이 원고가 나중에 본인은 사람들이 어, 이제 보시면은 이게 뭐야, 뭐 이걸 어떻게 봐야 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제가 좀 이따 설명을 하겠습니다만, 이 비트겐슈타인 같은 사람은 에, 바로 그냥 어, 공부 비에이도 없는 사람이
사람이나
공부할 때 이미 대학원 공부를 들었어요. 이 사람이. 그러니까 학부생인데 advanced degree를 들었다니까. 그리고도 졸업을 안 했어. 또 의미 없다고. 어, 어, 자기가 그냥 Teachers College 가갖고 거기에서 Teachers College 마친 다음에 오스트리아에 가갖고 국민학교 선생을 했단 말이에요.
일 다시 일, 일 다시 십일, 일 다시 십이, 일 다시 십삼, 일 점 이, 그 다음에 일 점 이일.
배열법을 택했어요. 왜 이렇게 나갈까? 한번 여러분 guessing해 보세요. 흥미롭죠? 근데 이 사람은 하나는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이 사람은 모든 생각이 여기부터 이 끝까지가 전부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논리를 연결시키고 있다는 걸 하나 알아야 돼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첫째로. 무슨 얘기냐면 일 페이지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도 연결되지 않은 말이 없이 칠십 페이지를 쓴다는 문제가 하나 있다면 비트겐슈타인이다. 이렇게 말하고 또 하나는 어, 그 사람이 밤에 에, 이렇게 한밤중에 자기 방에 이렇게 찾아와요. 찾아와서는 성난 얼굴로, 그러니까 너무나 감당하지 못한 걸로 막 씩씩거리면서 방을 계속, 근데 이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찾아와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몇 시간 동안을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고뇌를 해요. 그때에 어, 러셀이 이런 말을 합니다. 아, 만약에 밤이 넘었는데 자야 되는데 그 사람 보고 너 이제 잘 시간이 됐으니까 가라 라고 내가 말을 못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만약에 너가 잘 시간이 됐으니까 가라라고 했을 때 그 사람이 자러 가고 나서 바로 그 사람이 자살했다는 소식을 들을까 봐. 이 표현을 아, 자기가 이제 염려하면서 어, 그런데 근데 하도 고민해서 한 번은 비트겐슈타인이 물었습니다. 비트겐슈타인, are you thinking about logic or your sin? And then both, he said, and then reverted to silence again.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막 고민해. 그래서 이제 물어봐요. 비트겐 저기 러셀이, 너 지금 네가 고민하는 게 로직이냐 아니면 너 자신의 죄냐? 그랬더니 둘 다입니다. 그리고는 다시 침묵으로 들어가는, <laughs> 그리고는 또 말할 수 없는 자기 struggling을 하는 모습을 가지고 있었다는 얘기를 그의 책에 I feared to suggest it was time for bed because if I did, I felt he might blow out his brains. 자기 머리에 총을 쏠까봐 어, 자기가 이렇게 말을 하지 못했다, 그런 말을 합니다.